찬미 예수님, 2025년 1월 16일 연중 제1주간 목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방학이 되니 학생 복사들과 함께 미사를 봉헌하게 되었고 든든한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 고해성사를 마치고 제 입방으로 들어갔더니 한 복사아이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신부님, 제가 많이 의젓해진 것 같아요? 그 물음에 왜 그런 것 같아? 라고 물어보니 그 친구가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고모가 그러던데 신부님이 저보고 많이 의젓해졌대요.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또 답을 해줬습니다. 정말 의젓해진 사람은 자신이 의젓해진 것을 물어보지 않아. 정말로 덕이 있는 사람은 그의 행동과 말 안에 덕이 나오기에 스스로 덕이 있다고 말하지 않아도 주위 사람들은 그 사람의 덕을 느낍니다. 이처럼 의젓함을 가진 사람은 그의 행동 안에서 의젓함이 나오지 자신의 입으로 의젓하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늘 복음을 통해 나온 나병 환자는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지 못하고 의탁하는 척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그의 마음을 아시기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즉 너의 모습이 부족해도 내가 사랑하기에 너의 부족함을 또 너의 아픔을 거두어가니 깨끗해진 몸과 마음을 잘 간직하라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보내시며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즉 드러내지 말고 주님께 먼저 감사의 마음을 봉헌하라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이 깨끗해졌음을 하느님이 아니라 인간에게 먼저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더 크게 느껴졌기 때문이죠. 주님보다 내가 더 크고 겸손하지 못할 때 어떻게 될까요? 복음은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드러나게 고을로 들어가지 못하시고 바깥 외딴 곳에 머무르셨다. 나병 환자의 행동은 기적을 통해 주님을 바라보게 해야 되는데 결국 주님은 잊고 기적만을 바라보게 만듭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주신 은총이 있다면 마음속으로 품고 생각하며 인간이 아니라 주님께 봉헌함으로 주님을 세상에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